안녕하세요. 보글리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AMG ST 포도 63 GTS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9년식으로 43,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무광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출구 차량입니다. 가변 스포일러와 주얼 머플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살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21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휠과 가드백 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기방보시시습습다다판주사주행거리는용하면주사용사주용하면주인공하공을 사용하면 주인공을 사용하면 주인공을 사용하면 주인공주용하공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이상으로 포켓드리며였습니다 감사합니다.